심플 대낙이 새롭게 업데이트되었습니다. 대낙 최저가 칠백 원부터 다양한 서비스까지 가성비 좋은 대낙, 대낙은 심플 대낙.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전 영상을 너무 크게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후다닥 제작한다는 게 조금 늦어졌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스페인, 독일, 프랑스가 요즘에 쓰기 좋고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팀이라고 소개해드린 바 있잖아요. 거기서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팀인 스페인 먼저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페인의 장점이 이십 조부터 백 조까지 좀 차근차근 업그레이드해 갈 수 있거든요. 업그레이드 방향에 대해서도 천천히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의 구단 가치에 맞게 영상 참고하셔서 스쿼드 짜시면 될 것 같고, 먼저 소개해드릴 팀은 한 이십사 조 정도 되는 스페인의 그냥 기본 starter pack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사 조 정도 되는 구단 가치에 이백칠십오 급여를 모두 채웠거든요. 먼저 뭐 몇몇 선수들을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오와 엠바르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좀 예시를 들어드린 바 있는데, 리오와 뭐 왼발 주발에 약발 산대 이 정도 스탯 퍼포먼스 보이는 선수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고요. 엠바르바 같은 경우에도 주발 오른발 약발 사에 이 정도 퀄리티 나오는 윙 자원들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마 다른 선수들보다 아마 이 마요랄 같은 경우에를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현재 한 오 조 정도 되는 스트라이커 자원이거든요. 오 조 정도 되는 스트라이커 자원임에도 불구하고 가속력도 짚은 기준 백사십, 뭐 슛파워도 짚은 기준 백사십, 뭐 중거리 자체도 뭐 백삼십이까지 찍힐 거고 파워에도 기본적으로 달려있다 보니까 예감 달아서 활용하시면 되는 그냥 스페인 저자본에 활용하기 좋은 무난한 공격수라고 추천드릴 수 있겠고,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 이 선수 자체가 어, 과거에 많이 쓰였던 박주영 선수랑 체감이 굉장히 비슷하고 툴 자체도 비슷한 선수라고 생각하거든요. 체감 자체는 박주영 선수 정도 떠올리시면 될 것 같고, 이스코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그룹 시즌이 좀 급여 오버롤 대비 굉장히 싸게 풀려가지고 일단은 넣어놨는데, 골결 자체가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닙니다만 이십 조 구단 가치에 중거리 백사십, 커브가 백사십 가까이 찍히는 공미 자원을 활용할 수 있다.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하고, 이스코 자체가 컬 대비 몸싸움도 나쁘지 않은 편이거든요. 구단 가치로 스페인 공미 한 자리 원한다고 하면은 이스코보다 더 나은 자원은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활용하기 좋은 자원이니까 이렇게 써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로드리야 크게 말할 필요 없고, 트리게로스 같은 경우에는 양발 중미 자원이에요. 뭐 속력과 속력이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닙니다만 중거리, 커브 굉장히 높은 편이고 어느 정도 수비 스탯도 나오는 편이라 이 스탯 퍼포먼스 나오는 양발 중미가 현재 한 일 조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단 가치에 쓰기에 굉장히 좋은 가성비 자원이라고 생각하고, 마르몰 센터백 자원이고 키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긴 합니다만 속력과 속력이 짚은 기준으로 백사십 찍힐 정도로 수비 능력치도 웬만하면 짚은 기준으로 백사십 거의 찍히는 편이거든요.
가성비 굉장히 좋은 선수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고, 비비안 자체가 막 그렇게 속가가 빠른 자원은 아니긴 한데 마르몰 대비 피지컬도 좋은 편이고 에이아이도 나쁘지 않은 편이라 이 구단 가치에 활용하기 정말 좋은 자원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풀백 키퍼 같은 경우에는 제 일단 임의로 넣어놨거든요. 하지만 스페인 자체가 풀백 선수풀도 굉장히 높고 키퍼도 활용할 만한 키퍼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는 여러분들 취향껏 급여에 맞춰서 쓰시면 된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제가 이제 업그레이드 방향을 좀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만약에 내가 여기서 이십 조 후반대까지 구단 가치에 좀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은 비비안 자리를 반드시 모스케라 바꿔주시고요. 모스케라가 이게 진짜 스페인 리디거라고 불릴 만큼 성능도 뛰어나고 가성비가 훌륭한 친구라서 모스케라는 제 생각할 때 백 조까지도, 백 조 구단 가치 때까지도 쓸만한 센터백이라고 생각하고, 트리게로스 자리에도 파레오 들어가는 게 사실 볼란치 툴에서는 성능이 더 나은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약발 사자원이긴 한데 기본 트리게로스가 피지컬 자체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파레오 조금 더 여러분이 비피 여유가 있다고 하면은 투자해줄 만한 자원이라고 생각하고, 급여 같은 경우에는 레미로 자리에서 그냥 디에고 로페스 같은 거 쓰고 급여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한 삼십 조 구단 가치까지는 요 정도로 업그레이드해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삼십 조에서 조금 더 구단 가치가 있다, 사십에서 오십 조까지 구단 가치의 여유가 있다 라고 하면은 이제 스트라이커 바꿔서 줘야겠죠. 여기 스트라이커 같은 경우에는 선택지가 두 개입니다. 내가 좀 타겟터를 활용하길 좋아하고 크로스 플레이를 선호한다, 모라타 쓰시면 되고요. 나는 좀 침투형 공격수를 선호하고 스루프 찌르는 걸 좋아한다, 우고두로 쓰시면 됩니다. 어, 가격대는 지금 우고두로가 십칠 조 팔천억 정도, 모라타 같은 경우에는 한 십오에서 십육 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개인적인 제 추천은 우고두로예요. 일반적으로 모라타 같은 경우에는 좀 키도 크고 피지컬도 있다 보니까 체감의 호불호가 좀 갈리는 편이긴 하거든요. 우고두로 같은 경우에는 뭐 스탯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론 뭐 속가, 골결, 슈퍼도 훌륭한 편이고 뭐 커브 자체도 나쁘지 않은 편인데, 이 선수의 진가는 기본 양발과 더불어서 헤더가 백사십이 찍히고 점프도 백사십이가 찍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약간 에우제비우처럼 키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헤더에 영향력이 있는 선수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사십 조 구단가치도 있는데 내가 사십 조보다는 조금 더 구단가치가 있다. 그 자리에 베이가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베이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스페인 공미 자원으로 많이 쓰고 있는 자원인데 웬만한 속가, 골결, 슈퍼, 중거리 다 백사십 찍히고요. 뭐 연계, 짧은 패스, 시야 다 백사십 가까이 찍히고, 그렇다고 뭐 커브가 낮냐? 커브도 백삼십 후반 가까이 찍힙니다. 제공권 외에는 모든 부분을 충족할 수 있는 완벽한 공미 자원이라고 생각해서 본인이 조금 더 여유 구단 가치가 있다고 하시면은 베이가까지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겠고, 나는 오십 조까지 여유가 된다, 이제는 로드리 토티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우고드로의 베이가, 로드리까지 바꿔서 여기서는 이제 그냥 미겔 한 자리를 내리, 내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구다, 급여로 빼주면 되겠죠. 이게 제가 앞서 영상 초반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스페인의 장점이 본인의 구단 가치에 따라서 선수 하나하나씩만 갈아 끼면 되다 보니까 수수료의 부담도 크지 않은 편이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리오와 엠바르바, 마르몰, 모스케라 이 이피 네 명의 선수 퀄리티가 구단 같이 백 조에 활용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가격 대비 스탯이 너무 잘 뽑혔고 다 스페인 외에는 활용할 수 있는 케미가 전무한 수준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품을 이 선수들이 완벽하게 제거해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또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한다고 하면은 저는 모레노까지 확실하게 투자하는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뭐 육십 조 정도 구단가치 된다고 하면은 모레노 업그레이드 하셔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넘치는 급여는 풀백에서 좀 조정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업그레이드 각을 본다고 하면은 이번에 알론소가 어쨌든 발롱 시즌이 많이 풀리면서 가격도 저렴해졌고 뭐 속력 가속력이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고 냉정하게 체감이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파레호보다 저 더 훌륭한 연계부터 뭐 슈팅하면 슈팅, 수비 능력치면 수비 능력치 더 뛰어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은 한 육십육 조까지 업그레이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내가 여기에 좀 여유 비피가 더 있다. 모스케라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갈 테지만 마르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투자를 해줘도 되는 부분이거든요. 내가 좀 여유 비피가 있다고 하면은 여기는 선택지가 두 개입니다. 라포르테 넣으셔도 되고요. 혹은 한 자리 푸욜 들어가도 됩니다. 푸욜 같은 경우에는 메달 이상, 라포르테 같은 경우에는 유티 활용해준다고 하면은 충분히 성능적으로 그래도 괜찮은 픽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푸욜 쪽을 가셔도 좋고 라포르트를 가셔도 좋고 둘 다 대인수비, 뭐 태클, 속력가속력, 뭐 민벨 다 준수한 선수들이라 어떤 선수를 가셔도 상관없고, 제 개인적으로는 모스케라 자체가 좀 키가 큰 편이고 빠릿빠릿한 편이라 이 짝으로 푸욜 써도 전혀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로 들어가서 칠십 조까지 구단 가치를 맞춰줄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뭐 풀백 키퍼 급여 조정한다고 하면은 뭐 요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풀백 키퍼 자유롭게 조정하셔서, 그리고 나는 여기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스트라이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백 조 이내 공격수에서는 모레노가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하고 끝판왕 공격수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한 칠십, 팔십 조 정도까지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은 최근에 나온 발롱 시즌 라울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야 뭐 라울이 감성의 선수다 이런 평이 많았지만 발롱부터는 이제 좀 느낌이 다르거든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저는 라울은 톱에 쓰는 것보다 공미에 썼을 때 그 진가가 드러나는 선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좀 여기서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라울까지 이렇게 추가하셔가지고 구단가치 팔십 조 정도 맞추시면 될 것 같고, 이제는 그냥 마지막으로 내가 구십 조에서 백 조 정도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은 바꿔줄만 합니다. 이 정도 구단가치 된다고 하면은 오른쪽에 아요세 페레스라는 훌륭한 윙자원이 있어요. 스페인에 지금 한 십 조 정도 하는 윙, 아요세 페레스라는 윙이 있고, 왼발에는 아스파스 들어가야겠죠. 이런 식으로 윙을 갈아주면은 백 조까지 활용할 수 있고, 여기서 뭐 넘치는 급여야 뭐 요 정도로 해서 백 조 완성시키는 스쿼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여기서 좀 업그레이드 해볼 만한 거는 이번에 그룹 푸욜이 성능이 생각보다 많이 잘 나왔어요. 뭐 푸욜 정도는 여유 비피가 된다고 하면은 업그레이드 해줄 만할 것 같고, 이 자리 뭐 그냥 십오 정도면은 아마 아단 같은 선수나 아니면 뭐 레이나 같은 선수 있거든요. 이렇게 한 최대 쓰셔도 백육 조 선에서 마무리 짓는 거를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십 조부터 차근차근 백 조까지 여러분들한테 업그레이드 방향 소개해드리면서 소개해드렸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소개해드리는 서-, 스쿼드들은 그냥 단순 제 개인의 추천일 뿐이고 절대 이렇게 똑같이 따라하라는 의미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취할 것만 취하시고 가져갈 부분만 가져가셔서 스쿼드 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풀백, 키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급여 맞춰서 적당히 어떤 선수를 쓰셔도 문제없기 때문에 그냥 활용하는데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다음에 독일 혹은 프랑스 영상으로 이렇게 똑같이 찾아뵙도록 할게요.